안녕하세요. 지혜로운 황혼입니다. 요즘 뉴스나 인터넷에서 삼십오조 원 민생지원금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와, 삼십오조 원이라니. 진짜 어마어마한 금액인데 이게 도대체 뭐고 누가 얼마나 받을 수 있는 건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직접 알아봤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삼십오조 원 민생지원금에 대한 모든 것을 꼼꼼하게 파헤쳐 볼 거예요. 끝까지 함께하면서 나에게 해당되는 정보는 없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는 센스 아시죠? 자, 그럼 먼저 민생지원금이 정확히 뭘까요? 이 지원금은 말 그대로 민생, 즉 우리 국민들의 생활을 돕기 위해 정부와 여당이 논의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가계 부담을 덜어주고 소비를 늘려서 침체된 경기를 살리자는 목적이 크다고 해요. 이번에 이야기 나오는 규모가 무려 삼십오조 원에 근접한다고 하죠. 이 돈은 주로 추가 경정 예산, 줄여서 추경이라고 불리는 예산을 통해 마련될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결론적으로 민생지원금은 국민 생활 안정과 경제 활성화를 위한 정책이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거, 누가 얼마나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일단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다고 해요. 하지만 모두에게 똑같이 주는 건 아니고 차등 지급 방식이 거론되고 있어요. 특히 고소득층은 제외하는 방안도 논의 중이라고 하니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금액도 차등 지급에 따라 달라지는데 십오만 원부터 오십만 원까지 다양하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떤 자료에서는 이십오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같은 구체적인 금액도 언급되더라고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소득 수준이나 가구 형태에 따라 다르게 지급될 가능성이 높겠죠? 아직 최종 결정은 아니지만 전국민 대상 차등 지급, 그리고 고소득층 제외 가능성이 있다는 점 기억해 두자고요. 왜 정부는 지금 이 시점에 대규모 민생지원금을 논의하는 걸까요? 아무래도 계속되는 물가 상승이나 경제 불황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가계의 어려움을 직접적으로 덜어주려는 목적이 가장 클 거예요. 그리고 지원금이 풀리면 사람들이 소비를 더 많이 하게 되고 이게 다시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어서 경제 전체가 살아나는 선순환을 기대하는 거죠. 당장 생활비 부담을 줄이고 필요한 물건을 살 수 있게 되겠죠. 사람들이 돈을 쓰면 가게 매출이 늘어나니까 힘든 시기를 버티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지원금을 특정 지역에서만 사용하게 하거나 하면 지역 상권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전반적으로 소비가 늘어나면 기업 생산도 늘고 고용도 좋아지는 등 경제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 논란이나 풀어야 할 과제들도 분명 있어요. 삼십오조 원이라는 큰 돈을 마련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나라 빚이 늘어나는 것에 대한 걱정도 있고요. 누구에게 얼마나 줄 건지 기준을 정하는 게 쉽지 않겠죠? 고소득층 제외 기준은 어떻게 할 것인지 등등의 논의가 필요해요. 이런 지원금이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장기적으로 우리 경제에 진짜 도움이 되려면 어떤 정책들이 더 필요할까? 이런 고민도 중요해요. 예전에 재난지원금처럼 사용처를 제한해서 특정 업종이나 지역에서만 쓰게 할 것인지 등등 구체적인 방안도 중요하겠죠. 이렇게 민생지원금은 기대 효과도 크지만 재정 건전성이나 형평성 등 여러 측면에서 신중한 논의가 필요한 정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대체 언제 어떻게 받을 수 있는 건데요? 지금은 정부와 여당이 논의 중인 단계예요. 아직 확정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지급 시기나 방법은 발표되지 않았어요. 뉴스를 보면 추경 편성과 함께 논의되고 있으니 추경안이 확정되고 국회를 통과하는 과정을 거쳐야 할 거예요. 예전처럼 카드 포인트나 지역 화폐 형태로 지급될 가능성도 있겠죠? 이건 확정되면 다시 알려줄게요. 가장 정확한 정보는 정부 공식 발표나 믿을 수 있는 언론 기사를 통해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행정안전부나 관련 부처 홈페이지에서도 공식 자료를 찾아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삼십오조 원 민생지원금에 대해 알아봤어요. 전국민 대상 차등 지급 논의, 기대 효과와 함께 풀어야 할 과제들까지 복잡해 보이지만 우리 생활과 밀접한 이야기였죠. 아직 확정된 건 없지만 이 지원금이 꼭 필요한 분들에게 잘 전달되어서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힘든 시기 잘 이겨내자고요. 아자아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 많이 해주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열심히 답변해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올게요.